자외선을 차단하는 자외선 차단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무기자차, 그리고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유기자차가 있습니다. 무기자차, 유기자차라는 말이 붙게 된 이유는 유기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한다고 해서 유기자차, 즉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무기자차는 물리적으로 무기성분들을 활용해서 자외선을 차단한다고 해서 무기자차인 것이죠. 우리가 처음에 이름만 듣고 좀 겁이 날 수 있는데 어렵지 않습니다. 무기자차와 유기자차는 명확하게 우리가 어떤 원리로 자외선을 차단하는지 알면 비교해서 내가 원하는 스타일, 나에게 맞는 스타일을 골라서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먼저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무기자차에 대해서 설명해 보겠습니다. 무기자차는 물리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흰색 가루 성분이 있습니다. 흰색 가루 성분을 얼굴에 곱게 펴 발라서 자외선이 흰색 가루 성분으로 코팅된 우리 피부를 통과하지 못하고 튕겨나가는 방식으로 차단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쉽게 비유를 해보자면 우리가 방패를 하나 들고 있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게 바로 무기자차입니다. 문제가 뭐냐면 무기자차 같은 경우에는 제가 흰색 가루막이 얼굴 위에 올라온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자외선을 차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 피부가 가지고 있는 고유의 더러운 노폐물들, 이런 것들을 안정적으로 제거할 수 있고 배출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런 배출하는 경로를 조금 방해하는 그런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무기자차를 사용하시고 나서 모공이 막히거나 아니면 여드름이 나거나 하는 문제가 있으신 경우에는 무기자차 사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화학적으로 자외선을 차단하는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는 무기자차가 가지고 있는 단점을 보완했다고 할 수 있는데요. 물리적으로 피부 위에 하얀 가루 필름을 씌워서 자외선을 차단하는 게 아니라 자외선을 흡수하고 나서 다시 적외선으로 변형시켜서 다시 방출하는 형태로 자외선을 차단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쉽게 말하면 결국에 우리 피부에 자외선이 영향을 미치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자외선 차단제가 바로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 즉 유기자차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두 가지의 차이가 명확하게 있습니다. 대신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는 무기자차는 피부에 흡수가 잘 안 되지만 유기자차, 화학적 자외선 차단제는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피부에 자극을 유발하거나 잠재적으로 피부에 열을 유발해서 여드름이나 염증의 원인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각자가 지니고 있는 단점이 분명하게 존재해요. 그게 바로 자외선 차단제입니다. 둘 다 단점이 있어요. 물론 장점, 가장 큰 장점은 자외선 차단을 도와준다는 것, 그거 하나는 완벽한 장점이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둘 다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방법은 다르지만 피부에 영향, 문제를 미칠 수 있는 부분은 다르지만 명확하게 존재한다는 것을 인지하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쓸 때 무기자차를 쓸래 아니면 유기자차를 쓸래 이렇게 물어봤는데, 이제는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제가 생각을 하는 게, 무기자차를 쓸래 아니면 유기자차를 쓸래 아니면 안 쓸래, 이렇게 세 가지를 여쭤봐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이제 자외선 차단제를 피부 건강을 위해서 안 쓰는 것도 우리의 하나의 선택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선택이 아주 중요한 영향을 미칠 수 있겠습니다. 물론 자외선을 많이 받는 야외 활동이 많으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자외선 차단제 중에 피부에 영향을 덜 미치는, 그것도 내 피부에 영향을 덜 미치는 자외선 차단제를 찾아서 사용하시는 것이 낫습니다. 여기서 안 쓰는 것보다 반드시 쓰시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자외선을 차단하는 게 그만큼 중요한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야외 생활을 하면 더 그래요. 그래서 그런 경우를 제외하면 조금 더 자유롭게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자외선 차단제는 사용하거나 사용하지 않거나 나눌 수 있고, 사용하는 경우에는 유기자차, 무기자차 중에 이런 단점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단점이 그나마 최소화되어 있는 제품을 골라서 사용하면 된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어요. 자외선 차단제는 아무리 좋은 성분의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은 애초에 이런 성분들이 지니고 있는 특성에서 유발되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닙니다. 성분 분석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성분이 어떤 성분이 배합되어 있는지 확인해야 되는 것은 그런 자외선 차단 성분들이 지니고 있는 단점뿐만 아니라 피부를 자극할 수 있는 그런 성분들이 줄 수 있는, 피부에 미칠 수 있는 안 좋은 영향은 최대한 배제해야 되기 때문에, 적어도 그래야 되기 때문에 성분을 분석해서 사용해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누군가 저한테 자외선 차단제 요즘 어떤 거 사용하세요 여쭤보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신데, 저는 최근에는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고 있습니다. 외출을 많이 하는 것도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제를 사용하지 않는 대신 차라리 메이크업을 하는 거죠. 메이크업을 해서 어느 정도 메이크업 화장품에 배합되어 있는 자외선 차단 성분을 조금이나마 활용을 하는 겁니다. 피부에 뭐 트러블이 나거나 하더라도 참고 쓰는 거죠. 그런 방식으로도 조금이나마 자외선을 차단해 볼 수 있습니다.